이 다시 일. 공손추 문활 부자가 재지경상하사 덕 행돈하시면 <clears throat> 공손추가 물어 말하였다. 선생님께서 재지경상을 더해가지고 제 나라의 경, 경상 아주 높은 벼슬자리가 주어진다, 더해진다. 그 벼슬자리에 오른다. 선생님께서는 제 나라의 그 경상의 높은 자리에 오르시게 되어 가지고 덕, 이거는 능의 뜻이다. 도를 행할 수가 있다면, 그렇게 행하면은 뭐든지 할 수가 있다. 그래서 비록 유차 이로 말미암아 가지고 패자의 업적을 이루고 또 왕자의 업적을 갖다가 이룬다 하더라도 그 선생님의 능력으로는 아주 불이의다. 이상할 것이 없다. 이상한 것이 아닌데 여차적 동심과 부호이까. 부 이거는 앞에 건가 아닌가. 이와 같다면 이와 같이 높은 자리에 올라가지고 책임이 막중해지게 되면은 마음이 동요가 되는가 동요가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맹자가 말하기를 불아 동요되지 않는다. 아는 사십에 부동심하였다. 나는 나이 마흔에 부동심을 하였다. 이것은 성상장하여 우 설문 맹자 약덕이 행도면 저 수유차의 성패왕지업이라도 역불부족개언이와 이것은 앞장을 이어가지고 또 가설하여 물었다. 말을 가정하여 물었는데 맹자께서 만약에 지위를 얻어서 도를 행하시게 되면 비록 이로 말미암아 그 패자와 왕자의 업을 이루게 되더라도 역부족계다. 개의하게 여길만 하지 않다. 그것은 이상한 것이 아닌데 임대책중이 여차면 그 맡은 바가 크고 책임이 무겁기가 이와 같다면 또한 유소공구 의혹이 동기심호화하니라.
아주 두려워하는 바가 있고 또 의심하는 바가 있어 가지고 그 마음이 흔들리지 않는가 이렇게 하였다. 사십은 강산이 군자 도명 덕립지시다. 사십이 정도가 되면은 도가 아주 밝고 덕이 딱 확립이 된 시대이다. 그래서 아주 강직하고 이래가지고 벼슬자리로 나아간다. 강사하면 아주 강직하여 벼슬자리로 나아가는 것이니 군자의 도가 밝고 덕이 확립되는 시기이다. 공자 사십이 불옥도역 부동심 지위라. 공자 사십에 불옥하였다. 공자께서 나이 사십에 불옥하였다 하는 것도 또한 부동심을 이룬다. 이다시 이 왈 약시적 부자가 맹분이 원의로소이다. 맹자가 부동심이다 이렇게 하니까 마음이 흔들리지 않다 하니까 그 마음이 흔들리지 않는 것은 아주 용기가 있는 걸로 생각한다. 그래서 공손추가 맹분이라는 아주 맹분은 용사다. 맹분은 아주 용기 있는 사람인데 그 맨손으로 뭐 소의 뿔을 갖다가 뽑았다 하는 그런 맹분이를 갖다가 용, 용사를 갖다가 끄집어 와서 비교를 한다. 이와 이와 같다면 부동심을 한다면 마음이 동하지 않다 하니까 부자께서 선생님께서는 맹분보다 과 뛰어나다 넘다. 맹분보다 나은 것이 멀다. 맹분보다 훨씬 더 낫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한다. 그러니까 왈 맹자가 시 불란하다. 이것은 어렵지 않다. 부동심이라는 것은 어렵지 않다. 고자도 선하부동심하였다. 고자라는 그렇게 도도 모르는 사람이 나를 앞서 가지고 부동심했다. 그러니까 부동심이라는 것은 어려운 것이 아니다. 맹분은 용사라, 고자는 명불해다. 고자라는 사람은 이름이 불해이다. 맹분 혈기지용을 추계 차지하여 이찬 맹자부동심 지난이라. 맹분의 이러한 혈기의 용맹을 공손추가 개 차지하여 그것을 빌려서 맹자 부동심의 그 어려움을 찬미하였다. 그런데 맹자는 말하기를 고자 미위 지도로되, 고자라는 사람은 아직 도도 알지 못하는데 곧 능스나 부동심하니 오히려 나를 나를 앞서서 부동심을 할 수 있었으니 참 미족위난야라. 이것은 이 부동심은 어렵다고 여길만 하지 않다. 왈 부동심이 유도호이까 왈 유하니라. 아, 부동심을 하는 데에는 무슨 방도가 있습니까? 있다. 정자가 말하였다. 심유주면 마음에 딱 주장하는 바가 있으면 능히 부동의라. 마음을 동하지 않게 동하지 않게 할 수가 있는 것이다.